안녕하세요, 드낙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여주 남한강에 다시 나와 있는데 조만간에 이쪽이 어, 낚시 금지구역으로 또 지정이 된다는 것 같아요. 그 전에 조금이라도 더 해보려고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이쪽에서 어, 누어 낚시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보이시는 이쪽에서 드론으로 누어 낚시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한 세 번 정도 제가 여기서 누어 낚시를 좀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입질 자체가 없더라고요. 제가 못해서 그러는 건지 몰라도 제가 못해서 그러겠죠? 일단은 다시 한번 준비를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뜨거워서 텐트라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간단하게 그늘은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음. 일단 낚싯대는 준비가 된 것 같고요. 한 사 미터 정도? 사 미터 정도의 여유는 좀 둔 것 같아요. 일단 어느 정도의 준비는 끝났습니다. 자, 연결됐습니다. 지피에스도 잘 잡혔고요. 카메라, 자, 화질 좋습니다. 일단 뛰어보겠습니다. 자, 화질, 화질 잘 잡혔고요. 녹화 버튼 누르고, 오늘은 누워 낚시니까 아래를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어. 일단 연결을 하고, 자, 연결 잘 됐고요. 자, 이쯤에서 하강을 합니다. 뭔가 쫓아오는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?
근데 쫓아오진 않는 것 같네요. 쫓아와서 확 물었어야. 어, 배터리 없대요. 돌아올 것 같습니다. 자, 놔두시고 낚싯대를 좀 풀어야겠습니다. 와, 배터리가 배가, 배가 불렀어요. 배가 불러서 잘 안 빠지네. 다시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. 자, 이상은 없고요. 어, 잘 돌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낚싯줄, 아, 두 번째 배터리 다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착착 끌고 오는 게 누어처럼 제대로 끌고 오나요? 제대로 끌고 오긴 하는 것 같습니다. 바람 좀 부는데 귀엽긴 하네요, 움직이는 게. 수상스키 타시는 분들 때문에 저 멀리 안 갔어요. 포인트는 그쪽이 포인트 같은데 고기들도 더워서 피난 갔나? 그럴지도 모르겠어요. 아, 한 마리 물어줬으면 좋겠는데. 아, 또 배터리 없대요. 배터리 없다고 지가 또 귀환합니다. 낚싯줄을 또 챙겨야겠죠?
자, 배터리 교환 또 됐습니다. 바람이 좀 불긴 합니다. 그렇지만 열심히 또 날려보겠습니다. 너무 빠른가요? 제가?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은데 드론이 날기는 잘 날고 있습니다. 지금 잘 조정되면서 낚싯줄도 조, 조정하면서 어, 날이 많이 뜨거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이제 접어야 되는데 어, 많이 뜨거워졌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여주 남한강에서 낚시는 못해도 캠핑은 가능하니까 오셔서 캠핑 좀 하시고 힐링 좀 하시고 그러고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날도 더운데 많이 고생했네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